안녕하세요. 푸른완두콩입니다. 어머, 제가 오늘 텃밭에 좀 왔는데 수박이 너무 많이 커져서 놀래가지고 한번 우리 구독자 여러분에게 영상으로 보여드리려고 한번 영상에 담아봅니다. 오, 이게 이렇게 커진 거 있죠? 오, 세상에. 깜짝 놀랐어요. 수박이. 오, 이렇게 커졌어요. 이렇게. 우와, 이렇게. 멀리서 보면 요만하죠. 작은데, 이렇게. 어, 여기도 열리고. 어머나 세상에. 요번에 이게 잘 견뎌주면 요번에는 진짜 수박을 먹겠는데. 어머, 깜짝 놀랐어요. 여기, 여기 속에도 요렇게. 어머나, 세 개, 세 개가 또 있나? 요렇게 있고 숨어 있을지도 몰라요. 음, 깜짝 놀랐네. 어머나, 여기도 있네, 여기도 있네. 어머나, 여기도 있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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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어머, 여기 가렸어. 아, 얘가 가렸네. 여기. 어머, 세상에. 음, 너무 예쁘다. 아, 수박, 수박 잘 자라라. 아, 세상에. 여기도 이렇게 있고. 아이고, 세상에. 네 개가 있네요. 네 개. 안 보이는 것, 네 개, 네 개인가? 아, 맞다. 방송 종료하겠습니다. 쓰리, 투, 원, 제로.